시작.
메리 크리스마스 트리 만들기 대작전!
갑자기 왜 거기로 숨어?
오늘은 아빠랑 채아랑 저랑 트리를 만들어 볼 거예요. 지금부터 시작해 볼까요? 지대작전!
먼저 기둥을 세우고.
우와 안 해?
여기 똑 세우고.
우와.
이제 채연이가 이거 이거 딱 이거 다 내려봐 하나씩. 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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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쫙,
자, 자, 자,
손 조심해.
쫙, 쫙, 쫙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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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쭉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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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
옳지, 옳지, 옳지. 옳지, 잘하네.
나 이제 여기까지 다.
오, 채연이 키가 몇이야?
일, 일 조금 넘은 거.
<laughs> 자, 이렇게 하고.
별부터 그릴래.
별부터? 알았어, 아빠 별을.
나 할 수 있어.
너 할 수 있어? 기다려봐.
이렇게 발 들어야 해.
아, 꽃발 디뎌야 돼?
응. 아파.
자, 여기를 딱 꽂아.
제가 아, 나.
옳지.
어, 애기. 지금부터 시작해볼게요.
자, 이제 꾸며보세요. 채아가 꾸며봐요.
자, 울면 산타 할아버지 안 오잖아.
그럼.
자꾸 울 거야?
살짝, 살짝.
우와, 됐다! 신난다, 신난다 해야지, 채야.
진짜.
크게.
진짜.
그게 뭐예요? 이거 이렇게, 채나 이렇게, 이렇게 보여줘.
솔방울.
일로 와서. 일로 와서, 가까이 와서.
솔방울.
채 잘한다. 역시. 자꾸 떨어져. 아빠한테 도와주세요, 예지야.
응?
이거
뭐야? 아빠 뭐야 뭐야?
그거 다 마지막에. 엄마, 엄마 보여줘. 엄마, 엄마한테 와서 보- 오메, 오메, 오메. 지금부터 시작해야지, 채야.
시작!
오메, 오메. 신나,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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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 괜찮아?
음.
아, 치즈! 엄마 주세요.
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
딸기. 여기도 한 개 더.
나? 아다.
먹어, 입에 쏙.
채나 기다려. 채나 그 밀지 마, 밀면 안 돼.
음, 맛있어 해야지.
아다.
한 번 더 먹어.
응?
왜?
우와, 봐봐.
메리 크리스마스. 꾸겨졌어.
내가 이거 맵됐다.
<laughs> 진짜 예쁘다.
이거는 맨 마지막에 글씨가 가려지는데.
뭐야? 엄마 뭐야?
그거 뭐야?
음.
보여줘. 일로 와서 보여줘야지.
뭐야?
다 했어? 또 있어, 여기도 있네.
뭐야 뭐야? 뭐야?
종도 있고, 산타도 있고.
뭐야? 나 다 한 개밖에 없어.
응, 이거,
원래 두 개 있었는데
응. 두 개 있었는데 하나는 어디 갔어?
잊어버렸다.
잊어버렸어? 여기 또 있네.
짜잔!
고민형.
위에
산타 할아버지 이제 쟤나 어 이십육 번 자면 와.
십육 번? 왜, 왜, 왜?
응. 아, 채아는 선물 못 받잖니.
음, 싫어.
왜?
엄청 큰 거.
왜?
여기다 양말도 걸어야 되는데? 그래, 양말 속에 선물을, 선물 주지.
아빠 거 양말.
어?
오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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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메.
어?
아빠, 엄마 없어.
일어서.
아, 이거 여기다 양말을 달아야 산타 할아버지가 선물 주지.
음, 선물?
응, 이거 이렇게 이제 할까?
<laughs> 난도, 너.
줘, 아빠 해줄게.
내가 할 거야.
그래.
이쪽.
어때?
좋아? 가?
어? 아니.
아니?
네, 꺼주세요.
울면 안 돼. 산타 할아버지는 우는 아이에게 선물을 안 주신대요.
잠, 자, 잠, 어.
할아버지는 우는 아이에게 선물을 안 주신대요.
잠잘 때나 일어날 때 짜증날 때 장난할 때도 산타 할아버지는 모든 것을 알고 계. 제가 아뜨 만지면 안 돼.
아하.
울면 안 돼. 울면 안 돼. 산타 할아버지는 우는 아이에게 선물을.
딸기.
딸기?
응.
갑자기?
어디 어디.
앙 먹어.
어디가?
앙.
왜? 뭐 있어?
오늘은 메리 크리스마스 트리 만들어봤는데 어땠나요? 재밌었나요? 구독과 좋아요, 알림 버튼 꾹꾹 눌러주세요. 사랑합니다. 근, 아 맞다. 근데 곧 있으면 메리 크리스마스인데 엄마 아빠 말 잘 들었나요? 그럼 안녕.